우리 영식이 우리 영식이 국민들이 부른다는데 실제로 그렇게 부르는 분들이 혹시 있던가요?
갑자기 <laughs> 저한테 야, 우리 영식아 갑자기 이러니까 어색하기도 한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.
난공불락이라고 하고 뭐 지구대표다 마룽은 16강전에서 붙게 됐을 때 그때 심정이 어땠습니까?
차라리 잘 됐다. 이번에 마롱을 이기고 탁구계의 영웅이 돼보자.
별명이 독사라고 한다고 그러고 순둥이 같은 얼굴에 이렇게 순둥이처럼 말하는데 어떻게 독사가 된 거죠?
지고 있어도 좀 포기를 거의 안 했어요. 제가 역전을 해서 이기면은 아, 오늘도 독사한테 목을 물려서 <laughs> 목이 아직도 아프다고.
네.
<laughs>
이 라켓이 이번에 올림픽 나왔던 그 독사의 라켓인가요?
예.
그 마룽 선수가 백핸드가 약점이라면서요?
저는 백핸드가 좀 득점원이고 주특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에 이길 기회가 있지 않았나.
김택수 감독님이 그렇게 어렵고 힘들 때마다 문자 메시지를 장문을 보내시고 그래서 그게 큰 힘이 됐다는데.
너를 제일 많이 혼내고 너를 제일 많이 사랑한다고 표현을 한다. 도쿄올림픽에 제가 출전하게 된다면 감독님한테 배운 기술로 꼭 금메달로 보답하겠습니다.